안녕하세요. 파리에 사는 송송입니다. 오늘은 자전거길을 한번 산책해 볼게요. 조만간 앞바퀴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로또만 된다면요. 앞에 보이는 다리는 제가 종종 이용하는 다리입니다. 영화에도 나오고 꽤 유명한 다리인데요. 오늘 파리 하늘의 구름은 기분을 묘하게 만듭니다. 그래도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언제 또 비가 쏟아질지 모르거든요. 사실 이 길은 퇴근길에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그날 기분이 좀 꿀꿀할 때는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곳입니다. 살다 보면 그런 날 있잖아요. 뭐 뭐랄까 뭐 아무튼 뭐 그런 그런 날. 뭐 저도 사실 따지고 보면 이 나라에선 외국인 노동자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뭐 많이 있었죠. 부득부득 싸워서 이겨먹는 것도 중요한데요. 내 머릿속을 비우는 일도 매우 중요합니다. 장사 하루 이틀 할 거 아니니까요. 뭐 그러거나 저러거나 오늘 하늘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 뭐 자전거는 닫을 창문이 없어서요. 이런 터널을 지나갈 때도 어쩔 수 없습니다. 원래는 이 차선 자동차 길이었는데요. 과감하게 일 차선을 없애고 자전거 길이 됐습니다. 주로 자전거만 타고 다니는 저에게는 정말 감사한 일이죠. 자전거 길이지만 달리기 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으니 조심해서 달려야 됩니다. 이곳은 시트로엔 공원입니다. 날씨가 좋으니 오리들도 기분이 좋아 보입니다. 지금부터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요. 그냥 왔던 길을 돌아가면 되겠죠? 뭐 다른 길로도 갈 수 있는데요. 근데 오늘은 원래 취지가 강변 자전거길을 가다 뭐 이런 거였으니까요. 그 길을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저 멀리 에펠탑이 보일까 말까 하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센느강 옆으로 자전거를 붙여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정말 좋은데요. 화면을 좀 천천히 돌려보겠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저는 에펠탑을 보며, 어, 자전거를 타고 가는 게 더 기분이 좋습니다. 에펠탑을 보면서 자전거를 타니까 꼭 외국에 온 것 같죠? 오늘은 자동차도 자전거도 많지 않아서 참 편하네요. 모래가 가득한 배들이 참 많죠? 강 건너에 시멘트를 섞는 공장이 있습니다. 갑자기 바쁜 자전거들이 여럿 보이네요. 특히 이 친구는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모래만 있는 줄 알았더니 자갈들도 잔뜩 있네요. 여기서부터는 잠깐 하늘 좀 보고 가실게요. 종종 이런 하늘을 볼 때면 뭔가 선물 받은 기분이 듭니다. 저는 저기 어딘가에 살고 있는데요. 얼른 집에 가서 전재산을 털어 만든 감자탕을 먹을 생각입니다. 또 웃고 즐기는 사이에 미라보 다리를 지나가는데요. 다리가 참 화려하죠? 이상하게도 에펠탑이 커져갈수록 배고픔도 커져갑니다.
좋은 자리를 알아보는 친구가 있네요. 여기까지 와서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보내는 메시지일까요? 저도 이 다음에는 요, 요 근처에서 만화책이라도 봐야 되겠어요. 에펠탑이 가까워질수록 숨어있던 자유의 여신상도 점점 가까워지네요. 이렇게 유명한 것들이 한데 있는 걸 보니까 놀이동산에 와 있는 것 같죠? 저 다리 밑에는 근린공원이 있는데요. 저도 한동안 여기서 몸 좀 만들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울트라맨이 되거나 그렇진 않았어요. 사실 몸을 만들었다기보다 몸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쪽이 가깝겠는데요. 저분은 좀 전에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보니까 한 마리도 못 잡고 집으로 돌아가는 중인가 봅니다. 이분은 저녁에 뭘 먹게 될까요? 저는 감자탕을 먹을 거라서 그렇게까지 궁금하진 않네요, 사실은. 이 앞에 보이는 길은 사실 길이 아니고 조그만 섬입니다. 백조의 길이라고 불리기는 하지만요. 어느덧 집 근처까지 다 왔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돌아서 가면 우리 집이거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